이재명의 거짓말을 한번 살펴보면요. 이렇습니다. 이재명이 말하는 이 경제라는 건 거짓말입니다. 이렇습니다. 지역 경제와 관련된 건데요. 어떤 돈을 줍니다. 지역화폐를 돈을 줍니다. 십만 원을 줍니다. 그러면 이 십만 원을 받은 사람이 호텔을 예약합니다. 그러면 그 호텔에서는 그동안에 침구를 바꾸지 못했던, 이불 같은 거 바꾸지 못했던 이거를 침구를 침대나 이런 거를 십만 원을 주고 가구점에서 구입을 합니다. 이 가구점에서는요. 십만 원이 들어오니까 아, 너무 잘 됐다. 그래서 먹고 싶었던 치킨을 십만 원어치 주문합니다. 그래서 가구점은 자신들이 가구를 팔고 난 십만 원을 가지고 치킨을 사 먹습니다. 그러면 치킨 주문을 받은 치킨집은 또 어떻게 하느냐? 치킨집에서는 아, 십만 원이 들어왔으니까 내가 사고 싶었던 문구를 사야지, 볼펜 사야지 하고 문방구에 가서 물품 구입 십만 원을 합니다. 그래서 문방구는 또 어떻게 하느냐? 아, 이 문방구에서는 호텔에 빌린 돈 십만 원을 갚습니다. 그리고 첫 번째로 호텔을 예약했던 이 사람은 호텔 예약을 취소합니다. 그래서 결과적으로 마을에 들어온 돈은 없지만 이 마을에 십만 원이 계속 돌면서 마을 상권에 활기가 돈다. 이게 바로 기본소득이 가져다주는 경제 활성화라는 이재명의 거짓말입니다. 얼마나 웃깁니까? 십만 원을 가지고 호텔 예약을 하고 호텔에선 가구점을 사고 가구점에서는 치킨을 사고 치킨집에서는 문방구를 가고 문방구에서는 호텔로 다시 빌린 돈을 갚고 그래서 결국에는 그 사람은 호텔을 취소해서 십만 원을 가져가는데 이게 무슨 경제 활성화가 됩니까? 그러나 이재명은 이런 걸 한다는 겁니다. 누구를 통해서? 지역화폐를 통해서. 그 지역화폐 누가 만듭니까? 코나아이를 통해서. 그래서 그 낙전 수입이니 그리고 그 이자 수득이니 해가지고 돈이 얼마나 되겠습니까? 그래서 이재명이 대통령이 데려가는 거 아닙니까? 게다가 거기에 자신의 사법 리스크까지. 그리고 이재명은 합니다. 뭐랄까요? 이 헌법재판관들 지금 한덕수 국무총리가 임명한 이 헌법재판관들 왜 보수 성향 임명했느냐? 국민의힘을 해산시켜야 되는데 그런 사람 있으면 안 된다. 그래서 마은혁 후보자 임명과 동시에 지금 한덕수 권한대행에 대해서도 탄핵을 하겠다. 지금 이렇게 나오고 있지 않습니까? 저들은요, 대한민국을 살리려고 하는 게 아닙니다. 대한민국을 차지하려고 하는 겁니다.